막강한 화력이 엄청 좋습니다.
적의 심장을 향한 막강한 공격.
최고의 화력을 가지고 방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연습을 계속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도 높은 실전 훈련으로 다져지는 이들. 육군 제50보병사단 기동대대, 그들의 특별한 훈련을 따라가 봅니다. 대구 경북 지역을 든든하게 지키는 50사단 기동대대. 오늘은 훈련을 위해 특별한 장소에 모였습니다.
오늘 지금 저희가 온 곳은 이제 봉화에 있는 폐교인데, 여기서 이제 인원들 격실 소탕하는 거랑 복도 진입했을 때 이제 이동 대형이라든지 코너 같은 부분 있지 않습니까? 뭐 기역자나 T자 같은 코너 극복 연습을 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폐교에 직접 와보니까 긴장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연습했던 대로 하면은 문제없이 훈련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방 지역으로 적이 침입하면 이를 끝까지 추적해 소탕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50사단 기동대대. 부대 내에서 늘 하던 훈련이지만 새로운 곳에서는 또 느낌이 다릅니다.
선임들 하는 거 보면서 좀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 또 의견도 낼 줄 알아야 되고, 정답 없어. 정답 없는데 오답은 있다고. 오답이 뭔지는 충분히 알고 가야 돼, 알았지? 예. 모르면 질문하고 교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또 여쭤보고 그런 좀 약간 자신감이 있어야 돼, 알았지? 예.
처음 와본 낯선 곳. 그만큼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적이 어디에 숨었을지 알 수 없는 건물 구조.
우리 공격 정면 정면 봐, 정면 봐, 정면 봐.
어려움은 수도 없이 많지만 기동대대원들은 평소 다져진 훈련으로 조금의 흐트러짐 없이 작전을 수행해 나갑니다.
CQB 훈련장에서도 훈련하고 부대에서도 훈련하고 훈련을 수도 없이 반복하고 있잖아, 그지? 근데 실전 감각을 도대체 어떻게 키울까를 고민해 볼 때 새로운 곳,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곳을 섭외하고 있는 거거든.
네.
원래 이제 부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형을 다 알다 보니까 어떻게 가면 되지, 어떻게 가면 되지 정해져 있는데 임의 지역에 오다 보니까 아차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앞으로 좀 더 훈련을 많이 해서 그런 일이 안 나타나도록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했다! 기동대대!
화이팅! 고맙습니다!
기동대대의 훈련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번에는 본격적인 사격 훈련. 먼저 저격반의 사격 훈련입니다. 날카로운 긴장 속 숨소리마저 조심스러운 순간.
자, 타일발 장전!
저희 50사단 지역 내에는 건물도 많고 교량 같은 부분도 많습니다. 이런 다양한 건물 사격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사격 숙달하기 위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저격수의 한 발. 내부 소탕 작전팀을 엄호하기 위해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시멘트 블록을 쌓아 올리는 저격수들. 급변하는 전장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장비들로 다양한 전투 방식을 연구하고 있는 50사단 기동대대. 오늘은 대물 저격총이 벽을 뚫고 표적을 맞출 수 있는지에 대한 사격을 실시 중입니다. 다음은 기동대대원들의 사격훈련.
사수 총기안전검사!
내부 소탕 작전을 위한 소부대 전투기술 중 사격술을 연마하는 것인데요.
사수 탄알제 결합! 탄알일발 장전! 준비된 사수 기동사격 신호에 맞춰 사격 개시!
단조로운 사격 형태가 아닌 장병들의 숙련도에 따라 다양한 기동 사격 훈련이 전개됩니다.
기본적인 이제 속사 완사는 다 숙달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제 기동사격 탄알집 교체 사격 훈련을 용사단 실시하고 저희가 우발 상황 대비해서 사수 변환 사격도 하고 그다음에 저희 방패 이용한 방패 사격, 그다음에 이제 야간에는 파이크 사격까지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수 변환 사격!
전장은 언제나 예측 불허. 어디에서 나타날지 모를 적에 대응하기 위해 전진, 후퇴, 측면 이동 등 박스 형태의 경로를 움직이면서 사격하는 박스 기동 사격술도 연마합니다.
자, 사수 총구정방!
이번에는 총이 다릅니다.
요번에 새로 들어온 K15 기관총인데 실제로 일반 보병대대에서는 전부 다 엎드려서나 의탁 사격을 실시를 했습니다. 이제 CQB도 해야 되고 격실로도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인원들을 방치할 수가 없는 겁니다. 화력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때 경기관총 사수들이 기관총으로 긁어놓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격을 한 상태에서 진입하는 경우도 실제로 있기 때문에 이 인원들한테 이제 탭 사격이나 이제 연발 사격을 같이 가르치면서 기동 사격을 지금 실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K15 기관총의 묵직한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며 기동하면서도 정확도를 유지하는 건 엄청난 숙련도가 필요한데요. 치열했던 훈련 과정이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지만 하나하나씩 이제 배우면서 점점 알아가는 게 좋고 나름대로 이제 저희 부대가 잘한다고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사격을 해보면서 저의 실력이 는다는 게 계속 체감이 되어서 정말 뿌듯하고 군인으로서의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매일의 전문적인 훈련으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육군 제50보병사단 기동대대. 어둠이 내려앉자 야간 사격 훈련이 실시됩니다.
신호 맞춰 사격 개시.
저희 50사단은 지역방위사단으로서 각종 국가 중요시설을 방어하고 상황에 맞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50사단 기동대대 일원으로서 그에 맞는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로운 곳, 가본 적이 없는 곳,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곳.